불러다가 잔치를 합니다. 내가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노라고. 그것은 바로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우리 주님은 기뻐하신다는 뜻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도 보면은 두 아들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재산을 나눠줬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들은 그 받은 재산을 가지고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하여 다 소비하고 나중에는 쥐엄 열매까지 돼지들이 먹는 그 열매까지 먹다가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노라. 내 아버지 집에 가면은 나는 아들이라 일컫지 말고 품꾼의 하나로 여길지어다 하고 아버지께 돌아왔는데 아버지는 먼 밑에 아들을 기다리다가 왔을 때에 종에게 시켜서 살진 송아지를 잡고 좋은 옷을 입히고 반지에 가락지를 끼우고 좋은 신발을 신기게 하였습니다. 그 아들이 회개하고 돌아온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예수님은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죄인이 회개하고 주님 품에 돌아오면은 기뻐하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믿지 않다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우리 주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바로 돌이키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교회에 안 다니고 예수를 안 믿다가 바로 예수를 믿기로 작정하고 교회에 나가는 것은 바로 주님 품에 돌아오는 것이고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예수 믿고 천국 가기 위해서 이곳에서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고, 여러분들 세상 살면서 생일 선물이나 어떠한 선물을 받을 때 그냥 받듯이 우리 예수님께서도 구원을 주실 때 어떠한 행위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사해 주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삼십삼 년 살아계시면서 삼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목수의 아들로 계셨다가 삼 년 육 개월은 이제 공생애 예수님의 생애를 직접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말씀을 가르치시고 많은 병든 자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메시아라는 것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주 예수, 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많이 외치시면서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예수님이 직접 많은 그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고 오늘날 우리들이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은 천대까지 은혜를 받는다고 말씀하셨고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삼, 사대까지 저주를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영혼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자녀가 예수를 믿었다면, 구원을 받았다면 믿지 않는 부모를 전도하게 되고 내 형제를 전도하게 되고 내 친구나 나 아는 사람들을 전도하게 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예수를 믿었는데 내가 결혼하기 전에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전도하고 결혼해야겠다 해서 아버지 어머니 예수 믿게 하셨고 또 형제들이 불면증이 있었을 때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전하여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지금 우울증에 시달린 자들이 있습니까? 어떠한 두려움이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그런 것은 어떠한 병으로 병원에 가서 치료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찬송과 기도와 말씀입니다. 저는 실제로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우리 언니나 동생들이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을 때에 제가 가서 해준 것은 찬송하고 말씀을 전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치료를 받고 그 언니가 죽었을 때 나는 천국 간다고 너 때문에 내가 예수 믿게 돼서 이렇게 마음도 평안하고 기쁘고 또 천국 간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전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언니도 예수 믿어. 내가 먼저 천국에 가 있으니까 언니도 예수 믿으면 천국에서 만날 수 있어. 꼭 예수 믿다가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 믿어야 합니다. 요즘에도 우울증에 시달린 집사를 만났습니다. 가서 함께 찬송 부르고 기도해 줬더니 그 치료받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치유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하고 돌아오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를 키워보지만 자녀들 뭐 죽인다 죽인다 하지만 죽이는 것이 아니잖아요. 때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녀 잘 되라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심판의 경고를 하지만은 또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교회 나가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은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구원은 어떠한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